자, 그러면 이어서 사백칠십구 페이지 Clostridium 볼게요. 자, 이 Clostridium 같은 경우 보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바실러스하고 같이 기억해야 될 게 있죠. 내열성 아포, 포자를 형성한다는 거. 그 다음에 내열성 포자를 형성하는 균들은 다 그람 양성균이죠. 그래서 그람 양성의 내열성 포자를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건 그 흔한 통성이 아니라 뭐예요? 편성 혐기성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 특히 얘는 통조림 얘기가 잘 나와요. 통조림. 그래서 일반적으로 육류 가공품, 뭐 소시지, 햄 뿐만 아니라 통조림에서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죠. 자, 그래서 Clostridium 요게 나오면은요, 둘 다 내열성 포자를 만들죠. 그럼 양성의 내열성 포자를 만드는 균, 아포를 형성하는 균을 찾아라. 그러면 바실러스 아니면 Clostridium인데 만약 한 개를 더 붙였어요. 혐기성이다라는 말이 더 붙으면 Clostridium이 되는 거죠. 자, 이거의 대표적인 건 식중독균이요. 보툴리누스균하고 웰치균이 대표적인 Clostridium 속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웰치, 보툴리누스 둘 다 편성혐기성의 포자를 만드는 균이에요. 자, 그 다음에 칠 번 에스케리키아 속. 여러분 에스케리키아 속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게 대장균이에요. 그래서 이게 대장균의 특징하고 같이 가는데요. 그람 음성의 포자를 만들지 않는 호기성, 통성혐기성 간균이고요. 락토즈, 젖당이라 그래요. 젖당 내지는 유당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젖당 내지는 유당을 분해해서 산과 가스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장균은 다 이거예요. 그래서 대장균 이름 붙은 거 있죠? 대장균, 뭐 대장균군 이런 식으로 대장균 붙은 것들은요, 다 그람 음성의 호기성, 통성혐기성 간균에 해당이 되고요. 아포를 안 만드는 간균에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유당을 분해해서요, 산과 가스를 만들어내는 게 특징이에요. 왜냐면 또 이 대장균군에 대한 게 또 간혹씩 나옵니다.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문제가 나오는데 바로 지금 가르쳐드린 요게 가장 많이 나오는 보기예요. 자, 그 다음에 비브리오스. 이런 비브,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보세요. 대다수의 것들이 지금 보니까 바실러스, 그 다음에 Clostridium, 그 다음에 구균, 이것 빼고 대다수가 그람 무슨 균이에요? 음성균이에요. 그쵸? 보세요. 바실러스, Clostridium, 근데 지금 배운 것 중에 그 다음에 구균들, 이런 애들만 그람 양성이고 대부분은 그람 무슨 균이에요? 음성입니다. 자, 그래서 비브리오도 그람 음성인데 이, 대, 이 그람 음성이 가장 대표적인 게 어, 이 비브리오의 가장 특징적인 게 대다수가 호염균이라는 거예요. 호염균. 대다수가 호염균들이에요. 호염균. 자, 그래서 비브리오 속은 그람 음성의 호염균들이 많아요.
그람 음성의 포자를 만들지 않는 통성염기성 간균이다. 이런 건 가장 일반적인 거잖아요. 특징은 호염균이라는 거. 염을 좋아한대요. 그럼 염을 좋아하니까 보통 어디에 많이 존재할까요? 바닷물이요. 그쵸? 주로 해수와 관련이 있어요. 해수균이에요. 해수균. 바닷물 속에, 어, 바닷물 물에 존재하는 균들이에요. 그래서 대표적인 게 비브리오 패혈증, 장염 비브리오 이런 것들이 대표적이죠. 자, 그 다음에 아홉 번째 Staphylococcus. 어, 뒤에 coccus 붙었거든요. 자, 이렇게 coccus 붙으면 뭐라 그랬냐면 구균 이렇게 얘기를 했죠. 구균들은 다 그람 양성입니다. 우리가 배우는 것들은. 이게 대표적인 게 포도상 구균이에요. Staphylococcus의 대표적인 거 포도상 구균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안 나온 것 중에 두 가지. 하나는 살모넬라. 그 다음에 하나는 쉬겔라. 뭐 우리말로 하면 시겔라. 이제 두 가지. 여러분, 여러분 두 가지 보시면은요, 얘네들도 많이 나온 애들이죠. 그럼 살모넬라, 시겔라. 그럼 여러분 둘 다 얘네들은 그람 양성일 것 같아요? 음성일 것 같아요? 음성이요. 대다수 그람 음성이에요. 둘 다 그람 음성에. 아, 이거 같이 해도 되겠네요. 특징, 기본 특징이 똑같아요. 그람 음성에. 그람 음성들은 포자를 만들지 않죠. 포자 안 만들어요. 포자를 안 만드는 그 흔한 통성염기성의 간균에 해당이 되는 거. 어, 일반적으로 그대로 가요. 그람 음성에 포자 안 만들죠. 통성염기성의 간균이에요. 그럼 여러분 살모넬라와 관련해서 중요한 건 뭐냐? 식중독과 관련이 있다. 살모넬라 뭐예요? 대표적인 식중, 아니, 그 다음 또 하나. 공통적으로 얘네들은 다 장내세균이에요. 장내세균과에 해당이 돼요. 살모넬라, 시겔라. 자, 그래서 이 살모넬라균은 대표적인 게 살모넬라 식중독균이요. 살모넬라 식중독의 원인균이죠. 여러분 시겔라. 여러분 이 시겔라는 감염병하고 관련이 있어요. 이질이에요, 이질. 세균성 이질. 이질균이에요. 여러분 이게 제일 많이 나온 게 시험 문제에 나온 이질균 찾아라. 이질균? 시겔라. 자, 이렇게 해서 살모넬라는 식중독과 밀접한 관련이 있죠. 근데 그 외에도 뭐 감염병인 장티푸스, 파라티푸스의 원인균이기도 해요. 근데 시겔라 그러면 이질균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대표적인 주요 세균들을 봤는데요. 뭐 부패와 관련된 균도 있고 식중독이나 감염병과 관련된 균들도 있죠. 근데 여러분 기본적인 것들을 이렇게 파악을 해두시면 뒤에 가서 내용 파악하는 게 훨씬 더 쉬워요. 그래서 대부분은 그람 음성균들이 많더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아, 구균하고 포자를 만드는 균들이 그람 양성이에요. 어, 대표적인 게 아, 그람 양성의 포자를 만든다. 그럼 딱 두 개밖에 없어요. 바실러스 아니면 클로스트리디움이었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대표적인 주요 세균들 간혹씩 나오니까요. 여러분 그 내용들 파악해 두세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세균 다음으로 이제 그러니까 여러분 그 이 식품 위생과 관련해서요. 제일 중요한 건 세균이에요. 부패하고도 밀접한 관련이 있죠. 식중독이나 감염병의 대표적인 원인균이 다 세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세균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으로 많이 관련된 게 곰팡이에요. 그래서 그 세균이 제일 나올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에 곰팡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곰팡이 일반적인 특성 보는데 일반적인 특성이 옛날에는 종종 나왔는데 요즘엔 좀 드물긴 하지만 일반적인 특성을 한번 파악을 하는데요. 곰팡이는 거기 이렇게 되어 있죠. 편성호기성이래요. 어, 편성호기성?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산소요. 그래서 반드시 산소가 있어야지만 번식이 가능한 다세포 생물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미생물들은 보통 단세포거든요. 단세포. 세포 하나가 균 하나, 효모 하나인데 얘는 다세포예요. 유일한 다세포입니다. 다세포. 세포가 여러 개로 구성되어 있어요. 근데 특징적인 건 편성호기성이라는 거죠. 편성호기성의 다세포 생물이에요. 편성호기성이기 때문에 산소가 있어야지만 번식을 해요. 그래서 그 왜 그 저 이런 통조림 이런 데선 절대 번식 못합니다. 자, 그 다음에 건조에 잘 견디고요. 중온성이긴 한데 어, 중온이 이십오에서 삼십 도거든요. 우리 보통 중온, 아까 그 중온성 균 하면요, 이십오에서 삼십칠 도씨가 최적이에요. 사십 도까지. 근데 그보다 온도가 좀 어때요? 낮아요. 그래서 중온성이긴 한데 세균보다 좀 어떤 편이에요? 낮은 편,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피에이치 범위 보세요. 피에이치가요 이 점 영에서 얼마예요? 구 점 영. 이에서 구 사이면 다 번식이 가능해요. 그래서 피에이치가 사일 때가 가장 잘 자랐죠. 가장 최적이에요. 세균보다 증식 속도가 느리지만 세균이 발육이 잘 안 되는 곳에서 잘 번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래서 좀 묶어보니까 원래 얘는 이래요. 중온성이에요. 그래서 온도가 중